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오호!
교전 개시. 목표를 제거하라. 나도 단자를 확보했지.
아야, 온몸이 너덜너덜해요.
상태 괜찮군.
마참내. 앞에 빨점 하나 찍히네요. 근데 이것도 이거대로 그지 같은데? 조준경 프레임이 너무 두껍다. 그냥 조준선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이 조준경이 문제인 것 같아요. 개 아프네. 위에서 쏘았나? 싸우네요. 꽤 많이 내렸었구나. 그냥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싸우려고 하질 않아서 그렇지.
현상금 목표 식별 완료. 처리하라.
누구세요?
조심해. 적이 강하다.
잘못 내리셨네. 불쌍한 로제쿤. 내 목숨을 아이어에. <laughs> 아이어로 갔구만. 요 안에도 있나봐. 진짜 애들이 둘이네? 하나인가? 하나네요. 아파 임마, 아파 아파. 어디서 도시락을 던지는 것이야. 탄속 개느리죠?
뭐야 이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이쪽에 하나.
Waypoint 표시 완료.
중푸지 말고 마저 쏠걸. 머리 봐줄 줄 알고 뺐네 괜히. 아, 그지 같은 저격총 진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탄속이 느려서 리드 샷을 해야 되는데 또 너무 앞에다 쏘면 안 맞고, 이 진짜. 그나마 연발된다는 장점이라도 있으니까 빗 맞춰도 다시 기회가 빠르게 돌아오니까 다행이네요. 맞아요. 탄창은 이거 끼는 게 맞아요. 5발에서 부족하다면 7발에 끼는 게 맞아요. 조준 속도에 영향을 안 주기. 뭐야 이거. 비슷비슷한 아이디 계속 보네요. 한자. 아까 저 친구 전판에 보지 않았나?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오호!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원래 근데 웬만한 총들은 소음기 빼면은 타격감은 지려요 사실.
정찰 시작해.
현장에 무인 정찰기.
M82가 유독 총소리가 큰 것도 있기는 한데 솔직히 우리가 쓰는 다른 저격총들도 하디르나 뭐 AX나 아니면 SPR이나 뭐든 간에 카구팔이든 그 소음기 빼면은 좀 원래 다 차해져요.
현세급 목표 발견. 처리하라.
진짜 죽은 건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뭐하세요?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허허, 이분 참 정말 노제 같은 거나 끼고 말이야, 이 구석에서 말이야.
연료 소진.
근데 어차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무리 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지금 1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약간 좀 소극적으로 할까요? 너무 약간 미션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저씨는 소극적으로 못하잖아요.
당신들은 나에 대해 너무 잘 알아서 안 돼. 해치워야겠어. 아깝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봤죠? 방금 리트샷 하는 거? 이래도 M82 탄속이 빠르다고. 아, 그만해야겠다. 너무 뒤끝 있는 것 같다. 자, 좀 봅시다. 후반전에 슬슬 돌입하니까 뒤쪽에 아직 많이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를 가서 묶어가지고 들어오는 애들을 다 잡아먹는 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플레이겠죠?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또 미션 깨겠다고 소극적으로 하면은 또 막 님들 쿵쾅거릴 거 아니야. 막 아! 비양심적이다 니브! 부끄럽지도 않냐?
상황이 좋지 않다.
돈의 신념을 팔아먹은 거냐 니브? 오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각이 안 나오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와, 미치. 야, 진짜 안 보였어. 미친놈 진짜. 야, 로제 끼고 그러지 마 진짜.
다음 덤벼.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야, 로제에다 파마스에다 존버를 깠는데 졌어. 야, 넌 진짜 접어라. 넌 불명예스러운 놈. 야, 진짜. 아, 소리가 들리긴 하네요. 문 여는 거 아니었고 환경음. 이게 머리가 안 맞는다고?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야, 어디로 빠졌는데 안 보이냐? 그대로 가스사 했으면 내 킬로 들어오는데? 이거 올라가면 살 수 있을까?
가스가 온다.
무모한 도박한다!
군대가 3위 5위 안에 들었다. 쐐기를 박아라.
아, 내려가야겠다. 이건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지금 저 위에 있는 로제 친구 땄어야 되는데. 아, 이거 잠깐 좀 위험한데? 트럭이 칠 수도 있겠다. 이 새끼 봐라. 어디서 수작질이냐? 임마, 내가 트럭 운전만 3년이야 임마.
가스 접근 중.
하나 위에 둘. 아, 싸우고 있다. 이게 최선인 듯? 위로 올라갈 순 없고. 당연히 유령이네요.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 친구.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
임무 완료. 훌륭하다.
아, 발이 안 쓸래요.